안녕하세요. 깊은생각학원 고등수학과 본부장 장재준입니다. 오늘은 깊은생각 입학 테스트에 대해 학부모님들이 주로 궁금해하시는 7가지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깊은 생각에 다니려면은 입학 테스트를 꼭 봐야 된다고 들었습니다. 그런데 입학 테스트에 대한 어떤 자세한 설명을 좀 학부모님들이 알고 싶어 하실 텐데요. 설명 부탁드릴게요.
입학 테스트는 저희 학원에 다니고 있는 재원생이 매해 2월, 5월, 8월, 10월에 치르는 학력평가 시험지를 기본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. 즉 같은 시기에 동일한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가지고 치른 시험지를 그대로 입학을 원하는 학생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. 총 30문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시험 범위는 그 시기별로 배운 내용을 총 누적해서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선행 범위는 되어 있지 않고요. 다만 중학교 3학년 학생들, 즉 예비 고1 학생들이 10월에 치르는 고등부 입학고사에서는 별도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30문제는 단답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그래서 어떤 그 객관식에서 오는 행운이, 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용되지 않게끔 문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난 20여 년간 저희가 치루었던 수많은 시험을 토대로 해서 거기에서 정답률, 그 다음에 레벨 간 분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어떤 기준은 되지 않지만 굉장히 신빙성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2019년은 아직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종합 취합되지 않았지만 지난 3년간, 즉 2016, 17, 18년 3년 동안 취합됐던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레벨 분포를 보면 여기 보이시는 자료와 같습니다. 보시면 3년간 각 레벨에 나오는 학생들의 분포가 일정함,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기는 하지만 거의 일정한 것을 보실 수 있죠. 그만큼 학생들이 동일한 수준의 학생들이 어떠한 문제에서 많이 맞추고 어떤 문제는 좀 많이 틀리는지 이걸 정확하게 분석해서 출제하기 때문에 굉장히 학생들의 현재 수학 실력을 평가하기에는 좋은 잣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입학 테스트에서 성적이 잘 나오지 못하면 깊은 생각에는 다닐 수가 없게 되는 건가요?
네, 안타깝지만 수강을 위해서는 최소한의 점수가 요구되어집니다. 이는 학원 수업의 특성상 이 학생이 이 수업을 들었을 때 얼마만큼 효과적인 성적을 낼 수 있느냐가 관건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커트라인은 존재하게 되는 거죠. 안타깝지만 학원 수업보다는 다른 방식의 어떤 학습 방법이 더 좋을 때는 그 학생의 그런 방식을 권해드리는 겁니다. 물론 저희 입장에선 한 명이라도 더 오면 <laughs> 좋겠지만 그 학생이 왔을 때 실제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저희 학원을 다녀서 물론 효과를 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더 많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의 학습을 권해드리는 겁니다. 죄송하지만 그 내용을 좀 참고하셔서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학생에게 더 좋은 방식의 어떤 학습을 진행시켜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게 정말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. 학교 내신과 깊은생각 레벨과의 관계도 굉장히 궁금한데 내신 성적이 높은 학생들은 깊은 생각의 레벨도 높을 수밖에 없을까요?
대략적으로 보면 그렇다고 할 수는 있지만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. 내신이라는 것은 그 학교의 특성, 즉 학교에서 출제되는 시험의 난이도라든가 그 학교를 구성하고 있는 학생들의 상황, 그리고 약간의 그 시험 문제에서 주는 약간의 행운, 흔히 얘기해서 이제 객관식에서 얼마나 잘 찍었느냐, 뭐 이런 변수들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변수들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 것이고, 저희 학원은 워낙 상위권 학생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상위권 학생들을 좀 구분짓기 위해서 시험 문제가 일반적인 학교의 내신 난이도보다는 좀 높은 편입니다. 물론 저희 학원 시험보다 더 높은 난이도를 갖고 있는 학교들도 존재하지만 비교적 좀 높은 편에 속합니다. 따라서 저희 학원에서 1레벨 혹은 2레벨이라고 하는 흔히 잘하는 학생의 그 레벨에 있는 학생이라고 해서 반드시 학교에서 1등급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. 또한 뭐 그 3레벨, 4레벨, 5레벨, 6레벨이 있다고 해서 내신 성적이 나쁜 것만도 아닙니다. 어떤 학생은 지난 3년간 저희 학원에서 3레벨, 1학년 때부터 3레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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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3레벨이었었지만 그 학생은 그 학교에서 항상 전교 1등을, 수학에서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자료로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내용은 학교의 어떤 시험의 특성, 그리고 그 학생의 그날의 컨디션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들에 따라서 시험 결과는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대략적으로 물론 잘하는 학생들이, 즉 저희 입학고사를 봐서 높게 나온, 그래서 레벨이 높다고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잘 보는 게 맞긴 하지만 반드시 그렇진 않다는 거죠. 그러니까 잘 높은 레벨에 있는 학생 중에서는 계산 실수라든가 아니면 뭐 덤벙대에서 문제를 잘못 읽는다든가 부호를 잘못 쓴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실수들로 인해서 점수가 좀 낮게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시험 문제가 어려운 학교와 그 다음에 쉬운 학교에 따라서 이건 좀 다르게 나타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학생이 그때 얼마만큼, 그때까지 어떤 과정에 얼마만큼 충실하게 준비했느냐에 따라서도 다르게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100% 일치한다고 볼 수는 없고요. 대략적으로 비슷하게 나타나는 건 맞습니다. 하지만 반드시 그렇다라는 건 아니고 분명 학교마다 좀 다르게 나타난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예.
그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하위 레벨에서는 심화 과정을 다루지 않는다고 들었어요. 근데 이게 사실일까요?
참 어려운 질문인데요. 이건 심화라는 말이 사실 사전적으로 보면 점점 깊어진다 이런 뜻이잖아요. 근데 공부라는 것은 점점 그 정도가 깊어지는 게 맞는 거죠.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하이 레벨의 심화 문제를 다루지 않는다라는 말은 엄밀하게 말하면 틀린 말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심화 문제를 다룬다라는 건 1차적으로 기본적으로 원리를 이해해야 되고요. 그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그 하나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들, 이런 문제들이 충실히 되고 난 다음에 난이도가 높아지는 겁니다. 보통 난이도 높은 문제를 심화 문제라고 하시는데 그 심화 문제의 특성은 뭐냐면 하나의 원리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고요. 두 가지, 세 가지 이상의 복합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느냐, 이걸 물어보는 것이거든요. 따라서 흔히 얘기해서 이제 문제가 길어지면 난이도가 높아진다, 그러니까 정답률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아이들 입장에서 보면 문제가 길어지니까 읽고 무슨 말인지 몰라서 아예 손도 못 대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 그 하나하나에 들어가 있는 원리는 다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문제에 대한 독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어려워지는 겁니다. 그럼 심화라는 것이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이냐라고 한다면 좀 다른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 심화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모든 원리를 이해하고 기본적으로 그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고, 그리고 복합적인 내용들을 이해하고 해결하는 능력, 이걸 길러내는 것이거든요. 그렇다면 하이 레벨이 심화 문제를 다루지 않느냐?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. 다만 시기적으로 좀 차이는 있죠. 입학 테스트에서 구분되어진다라는 건 상위 레벨 학생들은 당연히 이미 이 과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하고 있다는 게 판별이 됐기 때문에 1단계, 2단계의 어떤 과정들을 좀 생략하고 3단계, 4단계 이상의 과정에 집중하게 된다면 하이 레벨로, 이 말이 참 상위 레벨, 하이 레벨 이 말이 참 우습긴 한데 하이 레벨로 편성된 학생들의 경우에는 일단 그 기본적인 문제들이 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어떤 학생들은 1단계부터 어떤 학생들은 2단계부터 차근차근 시작해서 그 다음 단계로 가게 되어 있는 거죠. 즉 교재를 보면 시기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상위 레벨 학생들이 쓰는 교재에는 상중하 문제에서 상난이도의 문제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면 하이 레벨 학생들이 쓰는 교재는 하난이도, 중난이도, 상난이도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. 물론 그 비율이 하와 중이 좀 많고 상의 비율이 적은 겁니다. 그러니까 약간 반대라고 보시면 되고요. 내신 시기가 다가오는, 즉 어느 정도 학습이 공통되게 다 되었을 때 다가와서 내신 시기가 되었을 때 보는 내신 교재에는 상위 레벨, 하위 레벨의 구분이 없습니다. 시험은 똑같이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전부 동일한 교재, 즉 흔히 어머님들이 얘기하시는 어려운 문제, 심화 문제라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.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이제 더 어려운 문제들을 내는 아주 변칙적인 문제들을 내는 학교를 위해서는 별도의 프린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지만 기본 교재에 어느 정도 다 담겨져 있습니다. 따라서 심화 문제를 다루지 않느냐라는 말은 어느 시기에 물어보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단계별로 계속 심화된 학습을 진행한다라는 것이고요.
그 시기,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시기에 시작 단계가 어디냐, 이게 중요한 거지 전체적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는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